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수입차 할인 순위 top 10, 과연 2021년 1월달에 맥시멈 할인을 하는 수입차 top 10은 네, 첫 번째는 머스탱 2.3 에코부스트입니다. 네, 차량 가격이 4,800만원 밖에 안 해요. 머스탱이, 포드의 머스탱이 4,800만원짜리인데 500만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네, 다음은 2020년 M4예요. 네, 이 M4는 1억 1,724만원짜리 차량이 2,340만원 할인. 네, 총 20% 할인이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아우디 A5예요. 아우디 A5의 가격은 6,326만원. 네, 6,326만원짜리 차량이 845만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아우디 A5가 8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그랜드 체로키예요. 네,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차량이 7,040만원인데 무려 1,100만원이 할인이 들어갑니다. 3.6 오버랜드 차량이고요. 15.5% 할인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폭스바겐 투아렉이에요. 8,390만원짜리 차량이 14.5%, 1,210만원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약 7,100에서 7,200만원 정도밖에 안 하는 수준인데 저 같으면은 E클래스 대신 폭스바겐 투아렉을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BMW X2 차량인데요. 20i xDrive 4,230만원짜리 차량이 19% 할인, 970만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4위는 118D 조이예요. 네, 1시리즈 차량이 3,940만원인데요. 네, 20.3% 할인, 약 800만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118D 조이는 가성비가 그렇게 뛰어나진 않다는 거, 연비는 굉장히 좋지만 그랜저 가격이랑 거의 맞먹죠. 보통 분들은 그랜저를 선택하시지 않을까요? 네, 3등은 디스커버리 5예요. 1억 512만원짜리 차량이 무려 1,700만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디스커버리 5 차량이 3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그리고 제 영상은 거의 다 100% 광고가 맞아요. 할인율을 올려드리지만 제 영상은 100% 광고입니다. 뭐야 광고였네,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 영상이 100% 다 광고지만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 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대란급 할인 차량을 여러분께 책임드려 드리겠습니다. 네, 재규어 XF 2등을 차지했습니다. 무려 29% 할인이에요. 2,100만원이고요. 할인 금액이 차량 가격은 7,230만원입니다. 아우디 A5, A4 또는 BMW 3시리즈 금액으로 XF 이 세그먼트를 살 수 있는 금액이에요. 하지만 F10 5시리즈 그때 같이 나왔었죠. 정말 약간 사골 디자인이라는 거. 네, 이 디자인입니다. 재규어 XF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대망의 1위는 BMW 건데요. 2 시리즈 투어러예요. 어드밴티지 모델 4,540만원짜리 차량이 31.9% 할인이 들어가고요. 1,450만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수입차 구입 문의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요, 저희가 대한민국의 모든 딜러사를 다 비교를 해드리고 또는 리스 할부사 그 중에 가장 저렴한 이율까지도 저희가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해드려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지인분들, 가족분들까지도 정말 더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